울산역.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여기 오늘 울산역 왔네. 아침 일곱, 여덟 시. 아, 맨 밑에다 됐네. 아이, 차가 은근히 왔네. 수원역 도착. 수원역에서 누구 만나기로 했거든. 반가운 사람이야. 아, 비 온다 근데. 아, 뭐야. 우산 안 갖고 왔는데. 가자. 야, 근데 저거 다 택시 타는 사람들이야?
어, 가자요.
이게 많아? 안 추워?
어, 그러니까 나도 안 추운 줄 알고 했는데.
<laughs> 지하철 오랜만에 타서 한 시간 먼저 도착했대. 근데 그렇게 쉽진 않네, 생각보다.
어, 어. 새벽 안에 들어가 있네.
어.
택시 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많아. 이거 다 택시 아니야, 근데?
형, 여기는 십오 년 만에 왔거든?
아, 대학교?
어.
많이 변했어?
어, 좀 변했네. 이건 안 변했네. 이쪽 왔어.
수원도 꽤 크나?
그럴까? 어, 수원역 나오면 저기 뒤에서 버스 타고 학교 들어갔거든.
아, 너? 아, 수원역에서?
어. 아.
난 이천역이었어. 진짜 생일이 삼, 진짜 생일이 삼월 십삼일이야?
안녕하세요. 베리나히쑤 조수혁입니다. 어, 진짜 생일?
그 민증은?
아, 민증은 칠월로 돼 있지.
왜?
나도 이제 좀 커서 들었는데 내가 할머니랑 초, 어릴 때 좀 같이 살았나 봐.
어. 아, 애기 때?
근데 이제 애기 때 엄마 일 가가지고 그 엄마가 삼월이라 했, 아, 삼월이라 했는데 할머니 잘못 들었나 봐.
어. 어.
그래서 칠월로 됐어.
아, 그게 적, 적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어, 그때 당시 그렇게 했대.
어, 그러면은 저기 팔십육 년도 칠월, 삼월이었는데 팔십구 년도 칠월로 이렇게 잘못 적으, 어쩐지 형 같더라고.
<laughs> 뭔 소리야? 어. 한 구십오 년으로 해주지, 맞지? <laughs>
오늘 아는 형님 생신이라 여기 기희랑 이 케이크 사갖고 가야지. 나 네 시 반 기차야.
진짜?
어. 이틀이 지났지. 서울 갔다 와서 울산역에 차 맡겼었는데 타이어가 빵꾸 나갖고 지금 스페어 타이어 꼈어요. 이거 봐. 그래서 타이어 네 짝 다 갈라고 갈 때 돼갖고 여기 뚱이네 한우국밥 옆에 이제 집에 가야, 운동, 운동 가야겠다. 어, 추워. 어, 왜 이렇게 추워 날씨가. 사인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형 안녕? 그래. 얼굴이 하얘졌네. 얼굴 왜 이렇게 하얗냐? 신기 얼굴 뿌얘진 거 봐. 그러니까 너는 뭐 얼굴 이렇게 들어? 네?
저 밖에서 고생하잖아. 저 오늘부터 나갑니다.
아, 아 그래? 어, 너 얼굴 되게 뿌얘졌다. 장갑 정리 좀 해야지. 홍삼은 항상 내 곁에 있지. 카페 공오일도 내 주위에 있지. 에이씨엘 우승해서 만들어준 장갑. 내가 디자인해서 프리커버리에서 만들어준 장갑. 이건 같은데 색깔 다른 거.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 나와요, 새로. 언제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어. 이렇게. 감사하게도 프리커버리에서 이렇게 장갑을 보내주시고, 살짝 모자라면 제가 또 사기도 해서 몸 풀 때마다 팬분들한테 샥샥 던져드리거든.
똥 쌌어?
네, 어제.
힘이 안 들어가? 그럼 물 닿아도 돼?
내일부터 좀 흐르는 물에
아, 오늘은 안 되고? 운동은?
운동을 해요. 계속 했어요.
아,
힘이 안 들어가요.
아 진짜 그 정도 그것도 안 돼? 카메라 바꿨어요? 아, 아 원래 있었어? 아, 역광이다. 여보세요? 형 어디에요? 나 뭐하다 형 방 아닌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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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또 주영이 형이 생일이라고 애기 옷 줬는데 내 생일인데 왜 자꾸 애기 옷 주는 거야. 아, 민혁이 이제 차 이제 택시가 아니라 우버지 오늘은. 자, 노래 꺼.
아, 저, 저, 저 이런 거 못해요, 진짜.
<laughs> 뭘 못해, 그냥 운전해 말하면서.
무슨 말 해야 돼.
너 축구 언제 시작했어?
너무 식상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 뭐 식상해. 다 궁금해. 나도 궁금해. 진짜 언제 시작했어?
아, 그래요? 사 학년 때.
어디서 했지?
서울 신흥초등학교.
신흥?
네. 형 어디세요?
나 동명.
어, 동명?
그래, 이 새끼야.
그거 안에 알겠네.
알지, 그럼 서울이니까.
네. 서울 알죠?
어, 그럼.
어, 동명이요? 서울 사람이에요?
에이씨, 그럼.
아, 거짓말이야.
야, 이 딱 봐면 원래 여기 서울 사람이 써있구만. <laughs> 너 서울 사람이야?
저 서울 사람이죠, 맞아.
서울 어디?
저, 그, 그쪽이었어요. 신흥, 그, 금천구.
아, 거기 저기 저기 왼쪽 밑에?
어렸을 때, 예. 예.
형은 은평구.
계속. 아, 가깝네. 그러면은 그쪽 위에, 살짝 위에네요.
그래 그래, 살짝 위에 거기서 거기야.
음.
그 중학교 어디 나왔어?
문일.
문일 나왔어?
네.
임상협이? 아, 걔는 문래구나. 너 고등학교 나왔는데.
네. 언남.
언남? 너 언남 나왔어? 야, 누구?
민우 형, 민우 형 언남 나오시고.
민우?
예.
아, 민우 엄마 나왔어?
예. 그 성준이 형.
그치, 성준이 언남 나왔지.
성준이 형 언남.
언남 지금 없어졌잖아.
좀 없어졌지.
어. 대학교 어디 나왔다 그러지?
광운대.
아, 맞다. 어, 근데 학교는 다 괜찮네?
네. 아니, 아니. 학교 괜찮아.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 <laughs> 지금 안 괜찮은 거예요?
학교, 학교는 다 괜찮네?
<laughs>
너 서울 맨 처음 입단했을 때 드래프트였어?
드래프트도 있었고, 근데 자유계약이 세 명씩 일단 자유계약 뽑고, 그 나머지가 이제 드래프트였어요.
아, 아, 원래 맨 처음, 맨 처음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됐었지.
예, 예. 그 다음에는 없어요. 다 자유계약.
드래프트. 어.
예.
그럼 계약금 받았겠네?
그때 계약금 그냥 조금, 예, 용우랑 같이 했어요.
어쨌든 영호도 계약금 받고 온 거야? 근데 계약금 받으면 좋겠다.
근데 드래프트는 또 좋았던 게 일 순위로 가면 연봉이 높았으니까 오천이니까.
뭐가 좋아? 그거랑 뭔 상관이야?
자유계약은 삼천육백이고 무조건.
무조건?
건넨 그거 뭐예요?
호, 황소.
소, 아, 어떻게 내가 뭐 그냥 뭐예요만 말했는데 어떻게 알아들었어?
어? 아니, 딱 보면, 딱 보면 알지. 너네 뭔데?
<laughs> 우리 뭐였지? 비마, 비마, 비마.
비마가 뭐야?
그 날라다니는 그걸걸요? 날라다니는 말?
아, 환상 속에, 환상 속에 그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응.
황소.
페가수스 이런 걸. 가운데도 근데 진짜 웨이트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그래?
네.
타고난 거네, 그러면 이게.
근데 진짜로 유일하게 나만 몸 안 좋게 나왔어. <laughs> 어, 나만 마른 상태로 나왔어.
가운데?
다 엄청 불어서 나왔는데.
형이 거의 K리그 제일 노장이다. 금배영 다음으로.
어, 급해야겠구나.
금배영 알지? 아, 성남에 같이 있었지.
네. 네.
금배영 다음으로 나다.
아, 진짜? 그럼 금명이 제일 많은 거예요?
어. 어, 금배영 제일 많아? 없잖아.
아, 진짜?
플레잉 코치 빼고.
한 살 차이죠, 금명이랑.
나랑?
네.
어. 금배영이랑 철순이 형이랑 형민이 형. 또 누구 있냐? 너 원래부터 포지션이 미드필더 아니었지? 딱 봐도 미드필더 스타일이 아닌데 사이드백 스타일인데.
언제요? 아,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축구 시작하자마자 어디 봤어?
초등학교 진짜 축구 시작하자마자는 센터백 봤어요.
무조건 포드 보지. 어. 센터백?
네, 오 학년 때 센터백 보다가
원래 시작하자마자 센터백 보기 쉽지 않은데?
고학년 형들 경기 뛰었는데 센터백이 없어가지고 센터백 보다가 그때 좀 빨랐거든요.
음.
점점 느려진 거지.
그때 키 컸어?
아니 아니요. 그냥 그냥 보통 보통 정도?
아, 짱 큰 건 아니었어?
볼 잘, 볼 잘 차는 스타일이었어요.
어, 그럼? 아, 그런 스타일이었어? 아니.
아, 살아남으려 바꾼 거죠.
아, 살아남으려고 바꾼 거야, 스타일을?
아, 아, 볼 잘 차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
어.
프로 오니까.
너가 처음에 그것도 더군다나 서울이었는데 그때 누구 있었는데?
그때 명진이 형, 다카아키, 요, 요, 요한이, 몰리나, 몰리나도 있고.
영진이, 오스마르, 요한이, 몰리나도 있었어? 야, 근데 게임 못 뛰었겠다.
못 뛰었죠.
쉽지 않지. 어떻게 뛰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거기서 자기 스타일대로 너 원래 옛날 스타일대로 기술적으로 한다? 절대 안 되지.
그때 근데 진짜 많이 바뀌었어.
거기서 바뀐 거야, 서울에서?
서울에서 이제 아 깨닫고 광주 가서 많이 바뀌었어요.
광주가 이 년 차야?
광주가 이 년 차.
너 서울에서 몇 게임 뛰었지 그래도?
초반에 좀 뛰다가 안 됐죠.
다 이랬어?
예.
광주에서 다 뛰었지?
힘들었지. 광주에서는 많이 뛰었.
광주 몇 년 있었어?
광주에 이 년, 광주에 이 년 있다가 포항.
포항 육 개월?
예.
너 포항 갔다는 거 아무도 모를걸?
그때 경기를 많이 못 나왔으니까 포항이.
포항에서?
응. 근데 그때 이제 그때 배운 게 진짜 많았어.
포항에서?
경기 못 나가면 광주에서 경기 좀 많이 뛰다가 포항 갔었거든요.
이제 자신감 붙은 상태에서 어, 된다.
자신감 붙고 이제 아 당연히 이제 막 뛰겠지. 내가 좀 잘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경주에 계속 뛰니까 포항 가면서 경기도 많이 못 나가고 포항에 있을 때는 아 왜 못 나가지, 나 왜 못 나가지 막 이런 생각이 컸었는데 다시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못 나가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음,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잘 못하기도 했고 내가 좀 열심히 안 하기도 했고.
음, 그때 몇 살이었는데?
일곱?
일곱? 아, 일곱이면 그때쯤이면 그런 거 깨달을 나이지.
여섯, 일곱? 여섯, 일곱? 그때 많이 깨달았어요. 열심히 해야지 나는 노력, 노력하는 만큼 이제 되는 선수구나.
살아남을 수 있다. 아, 너의 능력으로는 안 된다.
그때 하면서 음, 네, 맞아.
재능으로는.
네, 안 된다는 거 많이 깨닫고 그때부터 이제 또 웨이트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몸은 뿌리지 않지만 <laughs> 안에 힘은 있어야겠다 생각하, 생각해서 네, 아예 그냥 볼만 차고 막 이런 스타일 부닥치지도 못하고 막 이런 그때 많이 깨달았죠.
아, 아, 와- 원래 아예 없었어? 그리고 포항에서 육 개월 있다가 성남 간 거야?
성남
계약기가 남았는데 이적한 거야?
남았는데 경기 많이 못 뛰고 이러니까 예, 그때가 또 성남에 남길 감독님이 계셨어요.
예, 뛰는 대로 이제 찾으러.
광주 때부터 계속 했었고 저 좋아해 주시고 그랬어, 그랬어가지고 예, 못 뛰고 있으니까 데려가 주셨죠.
아, 같이. 아, 그래, 그래서 이제 못 뛰는, 못 뛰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뛴 거 아니야?
거기서는 많이 뛰었죠. 다 해봤어요 저는.
뭘?
잔류도 해보고 강등도 당해보고 예, 승격도 해보고 우승도 해보고.
아, 진짜? 어디서?
성남에서.
어, 진짜 다 해봤네? 통산 몇 골 넣었어?
저요?
응. 아니, 얼마 되지도 않으면서 몰라?
아, 몇, 한, 몇,
열 골 이상 안 넣었을 거 아니야.
몇 골 넣었죠.
아, 진짜?
예, 이십, 이십 이제 몇 골, 한 몇 골 더 넣으면 이십, 이십인데?
잉? 그냥 어시는 됐고.
멋있는데.
뭐야, 잘 나가는 애. 근데 그 혀를 내가 뚫어줬잖아요.
언제?
너 데뷔골이 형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광주, 광주에 있을 때 나, 나 기억나.
아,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십자 끝나지고 복귀전이었거든.
네, 아, 네, 맞아.
알아? 알았어 너는? 복귀전 딱 했는데 그때 종민이 형도 있었잖아 너네 팀에.
딱 생각나. 머리 종민이 형 계셨고 조국이 형 계셨고.
어. 종민이 형이 프리킥 막 차고 내가 맞고 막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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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기억이 나거든. 근데 마지막에 루즈타임 때 딱 쫑나갖고 이게 붕 뜬 거 알지 너? 마지막에 네가 태클로 다리 쭉 뻗어갖고 맞지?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난 당연히 내가 딱 잡았다 했는데 갑자기 역시 절실한 놈이야.
감사합니다. 형 때문에 이 자리, 이 자리.
그러고 나서 골 잘 잘 풀렸어?
그때부터 잘 풀렸죠.
아휴.
네. 광주에서 이제
그래서 너랑 나랑 여기서 만난 거야.
<laughs> 그 골 넣으면서 이제 많이 좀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음, 경기도 많이 뛰었고 광주에서
그래 너 그때 잘했어. 주요인물이었어. 너 몇 년 차지?
십오 년도 데뷔인데 다 십 년 차네.
십 년 차야. 성공했다.
그니까.
십 년이면은 버티기 쉽지 않지. 그지?
음, 잘 버텼다.
음, 십 년이면 버티기 쉽지 않지.
음, 더 버텨야 되는데.
더 버틸 수 있지.
<laughs> 더 해야 되는데 축구.
더 하지. 무조건 하지. 넌 잘 모르겠다. 몸으로 하는 애라.
<laughs>
원래 성준이 같이 센스로 하는 애들은 오래 하잖아.
맞아, 맞아. 네.
알지? 몸으로 하는 애들은 몸이 떨어지면 끝난다고.
진짜.
아 그래서 요즘 웨이트를 그렇게 하는구나. 몸 안 떨어지기 위해서.
그래서 아, 맞아. 웨이트가 좀 중요하더라고요. 저한테는 힘이 없어.
확실히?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보이진 않거든요. 이게 뭐야, 내가 웨이트 하고 있으면 다 와서 한 마디씩 해.
엄청. <laughs> 아 그러니까 너, 너한테 되게 중요한 일이었구나 그게.
맨날 한 마디씩 놀리는 거야. 저는 중요한 일인데. 그래서 옛날에는 좀 창피한 것도 있어서 웨이트장에서 나 좀 숨어서 하고 막 그랬었어요.
어. 아. 아 진짜?
네, 왜냐면은 뿌이지도 않고 하고 있으면은 와서 한 마씩 다 놀리는 거야.
그러니까 몸은 이런데.
그래서 아, 창피한데 막 숨어서 애들 안 나올 때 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뭐 당연한 게 <laughs> 됐으니까.
<laughs> 그치 지금 나이가 드니까. 어,
우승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승을 딱 확정을 지었을 때는 막 그렇게 실감이 안 났는데, 네, 맞아, 맞아.
어 아직 경기가 남아있으니까.
근데 이제 막 다 끝나고 이제 사람들 막 만나러 다니고 막 그러면 다 우승 축하한다 그러고 막 어디 가나 그런 소리 해주니까 그때 좀 실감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어, 음, 오히려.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나 바로 가도 돼? 너 몇- 얼마나, 언제 도착해?
지금
이제 뭐 얘기할까? 너 주량이 어떻게 돼? 맥주야 소주야?
저는 소주.
차라리 소주 몇 병 먹어?
음.
한 병?
한 명 반?
한 병 반?
저희 집 오세요 나중에.
안 돼, 안 돼. 애기 데려가도 되냐? <laughs>
아, 근데 애기 진짜 너무 예뻐하는데 내가 잘 못 보니까 이게 조카 있는데 누나 아들 너무 보면 좋잖아요.
아, 너? 애기는 좋아해? 어. 어, 귀엽고.
예. 근데 내가 잘 어떻게 놀아줄 방법도 모르고 막.
방법을 모르니까. 얼마나 십오 분이나 걸린다고? 차가 되게 막히네. 그래, 시켜놓고 있으라 그래. 너 전화 왔다. 끝.